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9월 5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정말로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9월도 벌써 첫 주가 다 지나갔고 그래도 돌아봤을 때는 9월 시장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까지 말입니다. 자, 9월 시장은 조금은 걱정을 했었지만 다행히도 오늘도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코스피는 3200포인트 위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0.1% 빨간불이 들어왔고, 자, 코스닥도 0.7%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오늘은 811포인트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보다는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죠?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비록 오늘 코스피는 보합으로 마무리되었지만 전반적으로 파란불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만 하이닉스가 3%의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한화오션이 5% 가까이 빠졌었죠. 이 두 종목은 조금 뒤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쨌든 두 개의 종목을 제외했다면 그렇게 큰 변동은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울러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빨간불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고, 또 그 상승은 주로 바이오주가 이끌고 있습니다. 어쨌든 바이오도 시장에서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 대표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면 3일 동안 외국인이 순매수를 이어갔었다면 오늘은 모처럼 2천억 가까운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다만 기관은 또 모처럼 순매수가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은 모처럼 기관의 1,000억 이상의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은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이 종목은 오늘 외국인의 3천억가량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도 소폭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9월 첫날을 제외하면 현재 이 종목은 외국인의 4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규모 자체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차례 오늘 급락이 나왔던 한화오션, 오늘은 외국인의 3천억 이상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요. 기관은 별다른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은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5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현대일렉트릭, HJ중공업, 현대중공업, CJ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하이닉스를 정말 독보적으로 많이 매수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두산, SK하이닉스, 현대미포, 네이버, 현대인프라코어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어제는 다시 한번 미국 증시가 또 빨간불로 마무리가 되었고 나스닥은 다시 한번 거의 직전 신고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0.98%의 상승과 함께 21,707포인트의 마무리가 되었었고요. 또 S&P 500도 마찬가지로 어제는 0.8%의 상승과 함께 거의 직전 8월 말 고점 있죠? 이 당시와 거의 근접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 마찬가지로 다우지수도 비슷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1.3% 빨간불이 들어왔고 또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 일본도 플러스 0.5%, 대만은 1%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도 모처럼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까지 9월의 첫 주가 모두 종료가 되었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염려를 했던 부분은 조금은 없었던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9월 시장은 좋지 못할 것이고 또 AI 거품론, 그리고 미국 법원이 제시했던 관세는 불법이다, 이런 이슈도 있었지만 그래도 시장은 크게 동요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9월 첫 주의 흐름은 굉장히 좋았고요. 이제 관건은 지난 고점을 돌파하고 다시 한번 2차 랠리가 나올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과거 나스닥 지수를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아무리 시장의 분위기가 좋다고 해도 그 연속성이 6개월 이상 이어지기에는 나스닥도 조금은 부담스러움을 느끼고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우리가 과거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항상 어떤 상승장을 보더라도 조정 없이 올라가는 구간은 절대 없었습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보면 조정 없이 많이 올랐을 때는 거의 반년 정도? 그 정도 올랐던 사례는 빈번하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뭐 조정 없이 7개월, 8개월 그렇게 이어진 사례는 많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9월 첫 주의 시장 흐름은 굉장히 좋았지만 그게 또 언제 변수로 인해서 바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때문에 우려와 달리 9월 시장은 괜찮구나 이런 생각으로 너무나 많은 비중을 실는 것도 다소 위험할 수도 있다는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간에 큰 조정 없이 올라간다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체감할 때는 굉장히 편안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도 좋은 흐름이 나오길 한번 바라보고요. 그리고 일단은 오늘 밤에 고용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7월 고용 데이터에 대한 전반적인 발표이고요. 이거는 미국 노동부에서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오늘 밤쯤 발표가 될 텐데 그 발표가 있고 나서 미국 증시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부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또 미국 시장의 반등이 나오는 이유는 오늘 밤에 미국 노동부에서 고용지표 발표가 있겠지만 현재까지 나온 구인 건수를 보면 이번 7월에 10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이 97%까지 올라갔고 아마 오늘 밤에는 실업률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실업률이 조금은 높게 나오는 것이 지금의 97% 확률을 떨어뜨리지 않을 수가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역설적으로 실업자 수가 조금은 높게 나와야지 전반적인 시장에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주목할 수 있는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코스피는 보합세를 유지를 했지만 전체적인 시장 흐름은 그렇게 좋았다고는 생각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셨겠지만 오늘은 파란불이 더 많이 보였던 하루였고요. 그건 아마도 SK하이닉스 있죠. 시총 2위 종목이 오늘 3% 이상의 상승이 나오면서 약간의 지수와 개별 종목의 왜곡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한화오션부터 보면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 내에서 가장 첫 번째인데 지금 5% 가까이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한화오션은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어제였죠. 거제도에 있는 한화오션 작업장에서 브라질 국적의 추락사고가 한 건 발생이 되었고요. 또 그리고 두 번째는 1.4조 원의 블록딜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오늘의 하락은 블록딜 쪽에서 더 부정적인 부분이 크게 작용이 되었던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업황이 좋은 업종이라면 그래도 아무리 업황이 좋다고 해도 부정적인 뉴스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정말로 업황이 좋다면 블록딜 이슈던 또는 유상증자던 심지어 물적 분할이던 분명히 단기적으로는 주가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조금은 길게 봤을 때는 그런 악재들을 다 이겨낼 수가 있고요. 기준을 제가 말씀드렸었죠. 첫 번째로 업황이 좋아야 되고 또 두 번째, 세 번째 모두 동일합니다. 업황이 좋아야 된다. 그 점을 말씀드릴게요. 지난 2020년 당시였나요? 그때 2차전지가 정말로 좋았잖아요. 그 당시에 LG화학이 물적 분할 이슈가 나왔었고 LG에너지솔루션을 물적 분할하겠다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주가가 많이 급락을 했었는데 한 3개월 거치고 나서 다시 그 고점을 회복하고 더 많은 상승이 나왔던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물적 분할은 주가에 많은 도움이 되진 않잖아요. 하지만 이것마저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지금 업황이 얼마나 좋은지 그 점이 저는 가장 큰 핵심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유상증자가 되었던, 또 지금처럼 블록딜이 되었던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업황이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업황적인 측면으로 보면 저는 한화오션이 이런 악재들을 다 이겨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조금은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일단은 주가가 많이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지금 1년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더라도 최저점이 26,000원이었죠. 그럼 못해도 한 4배 정도? 1년 동안 한 400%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럼 아무리 업황이 좋다고 해도 조금은 지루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도 약간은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진행 중인 많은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그게 계획대로 진행이 되고 또 앞으로 캐나다 잠수함 수주 공시까지 나오게 된다면 분명히 이런 악재는 이겨낼 수 있는 충분한 업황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많은 상승이 나왔다는 것이 약간의 리스크로서는 조금은 생각해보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가장 크게 이슈가 되었던 SK하이닉스. 지금 코스피 상위종 내에서 가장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3% 급등이 나오고 있고 이건 오늘 상승의 두 가지 재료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글로벌 투자은행 UBS에서 SK하이닉스가 향후 주가가 50% 가까이 상승할 것이라는 굉장히 이례적인 전망이 나왔고요. 목표 주가를 거의 40만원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일단은 많은 증권사에서 한 번씩 목표 주가를 수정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국내 증권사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글로벌 투자은행 이쪽에서 제시한 어떤 가격들은 시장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모건스탠리라든지 또는 골드만삭스 이쪽에서 가끔씩 반도체에 겨울이 오고 있다, 이런 내용과 함께 주가의 급락을 야기시켰던 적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글로벌 투자은행에서 목표 주가를 크게 상향 조정했다는 것은 굉장히 투심을 자극시켰던 재료라고 생각이 되고, 또 그리고 미국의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의 AI 매출이 무려 63% 증가했다는 이런 발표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브로드컴이 어제 시외에서 무려 4.6% 급등이 나왔죠. 자, 일단 엔비디아하고 브로드컴, 대표적인 미국의 반도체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많은 언론들의 뉴스를 보면 브로드컴이 향후 몇 년 뒤에 엔비디아의 AI 칩 시장의 지배력에 도전할 수 있다는 이런 언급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건 어쨌든 엔비디아의 많은 도전이 될 수도 있겠지만 HBM을 공급하는 하이닉스 입장에서 볼게요. 자, 그럼 납품처가 다양해진다는 것은 매출의 안정성도 기여를 할 수가 있고 또 실적 부분에 있어서도 더 많은 실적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올해 초에 이런 뉴스도 있었습니다. 하이닉스가 브로드컴의 HBM을 대량으로 공급하기로 했다는 뉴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브로드컴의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온다는 것은 향후 하이닉스의 실적 전망에 있어서도 아, 진짜로 UBS의 말이 맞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충분히 가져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오늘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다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 또 하이닉스의 고객사들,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의 주가 변화를 보더라도 지금 두 종목 모두 신고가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방 기업들 주가 변화도 견조하다라는 것은 제가 조금은 큰 그림에서 제시했던 지난번 저점이 있었죠. 24만원 근처, 여기가 주봉상의 고점이었습니다. 그 고점에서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다시 한번 주가 변화에 대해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처럼 3% 이상의 상승이 나오고 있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스피 200 종목들, 코스피 200 내에 속한 종목이라면 가급적이면 주봉상의 차트 흐름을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한 차례 저항이 되었었던 24만원에서 24만 7천원 정도, 여기가 강력한 저항선이 되었었거든요. 세 번 정도가 되었죠. 그리고 뚫고 나서 다시 눌렸지만 그 근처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신규로 진입을 하신다면 저라면 여기 저점, 지금은 24만 4천원 정도, 여기를 깨지 않는다면 계속 한번 홀딩해 볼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좋은 뉴스도 있고 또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새로운 뉴스도 나왔으니까 한번 여러가지 관점으로 살펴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9월 첫 주는 월요일을 제외하고 시장 흐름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계속 3200포인트에서 맴도는 시간들이 길어지고 있는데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으로서 계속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한번 충분히 때가 되었을 때는, 자, 과거 2020년이었죠. 이 당시처럼 하반기에 다시 한번 2차 랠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조금은 쉬어가는 과정으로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다가올 하반기를 위해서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을 한번 시장을 바라보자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